안녕하세요 여러분. 조금 늦게 켜게 됐는데요. 오늘 마무리 8631불이고요. 스톰엑스 여전히 풀매수 상태, 마이너스 19% 찍히고 있네요. 어저께 말씀드린 거 한번 복기하고 오늘 스톰엑스 어떻게 좀 되고 있는지 상황 분석해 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지금 일봉 마감 보시면은 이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0.01선 이 선 위에서 지금 놀아야 되는데 지금 꼬리를 한 번, 두 번, 지금 이 0.01선으로 다시 아래에 있었는데 다시 올라왔는데 이 꼬리가 세 번이에요. 저는 이게 좀 양봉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어요. 예, 이 양봉 마무리해서 이 주봉이, 저는 이 주봉이 다 말아 올렸으면 좋겠는데 지금 이틀 남았거든요. 이게 다 말아 올리려면 다 말아 올릴 가능성도 있어요. 예, 근데 다 말아 올리거나 최소한 그래도 0.011 여기 이상에서 좀 놀아줬으면 좋겠긴 해요. 예. 그리고 어저께 제가 말씀드린 게 정말 괴랄한 움직임을 보일 수가 있으니까 조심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스톰 어떻게 흘러가는지 분봉으로 보시면 어제 15분봉을 제가 이제 상승 추세로 돌리는 작업 중에 실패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상승으로 돌렸습니다. 이거를. 예, 상승으로 돌렸는데 이 전고점 맞고 이제 바로 다시 이 저점까지도 깼거든요. 여기 저점을 깨가지고 제가 말씀드린 이 꼬리 부분이나 제가 이제 0.009177 여기 divergence 걸려서 상승할 수도 있다고 했는데 이 꼬리 살짝 윗부분에서 이렇게 다시 지금 반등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여기서 지금 이제 15분봉 상승 추세를 돌려놨기 때문에 그러니까 15분봉 상승 추세 때 이제 시세가 많이 못 나와서 지금 만약에 이 상승이 제가 볼 때 이제 5분봉까지만 상승으로 돌려주면은 이 30분봉 추세까지 같이 돌면서 시세가 크게 나올 것 같거든요. 여기서 이제 5분봉이 지금 아직 지금 하락 추세로 이제 전환돼 가지고 다시 상승으로 못 가고 있는데, 5분봉까지만 상승이 전환이 되면은 시세가 크게 나올 것이다. 이거는 30분까지 같이 돌면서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이 횡보가 깨질 것 같아요. 그때부터는 이 횡보가 깨져서 이제 완전한 상승으로 돌아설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은 이 주봉의 꼬리가 이렇게 쫙 말아올리는 이제 그림이 그려지겠죠. 예. 가장 베스트예요, 그게. 그게 아니라면 이게 만약에 여기서 지금 한 번에 다 이 전고점까지 뚫어버리고 말아올리지 못한다면은 아이고 잠시만요. 그렇다면 이제 한 가지 이제 다시 이 꼬리랑 0.009177 여기를 다시 확인하러 갈 수는 있어요. 예. 그래서 그냥 한 번에 가줬으면 좋겠네요. 예. 좀 횡보도 오래 했는데, 예. 그래서 어쨌든 제가 이번 횡보에서 정말 뭐 털려 나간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예. 이게 이 자리에서 상승을 확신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사실. 근데 저는 좀 상승을 보고 있는 게 큰 봉 단위를 받고, 저는 일단 큰 봉 단위를 보면서 거래량 추이를 봤거든요. 그러면은 상승이 맞겠다라고 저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지금도 저 여전히 상승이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움직임이 이번 주 안에는 좀 나와주는 게 좋겠습니다. 이번 주 안에는. 예. 그래서 이제 드디어 좀 긴 횡보를 마치고 빨리 상승 해가지고 수익을 갖다 줄 수 있게 좀 바라봅니다. 예. 저는 이번 상승 뭐 그때그때 실시간마다 다르겠지만 이 전고를 뚫는 그림을 좀 보고 있어요. 전고를 뚫는. 그래서 혹시나 뭐 변동사항 생기거나 하게 되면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스톰이 지금 바로 죽으면 안 되는 게 일봉상으로, 예. 그러니까 달봉을 큰 봉으로 보고 일봉을 이제 분봉처럼 보면은 이 일봉상 매집을 많이 했어요. 예. 이거를 장사를 하려면 시세를 올려야 됩니다. 예. 그래서 한번 만약에 이제 여기가 실패하게 되면은 이 구간까지 오게 되는데, 그때는 여기가 실패하면 뭐 손절하고 다시 잡아야죠, 뭐. 예. 근데 저는 이번에 가주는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예. 하여튼 뭐 다른 업데이트 사항 생기면 다시 업로드 드릴게요. 좋은 밤 되십시오.